안녕하세요. 개발자입니다. 가장 확실한 블로그 글쓰기 부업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최근에 저희 커뮤니티에서 많은 분들이 경험한 것에 대한 내용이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시작합니다. 최근 네이버에서 블로그 지수가 사라져서 글만 잘 쓰면 상위 노출되게 되었습니다. 이것으로 최저 블로그가 아닌 일반 블로그의 게시글도 상위에 노출되게 되었는데요. 덕분에 애드포스트 수익이 괜찮게 나오기 시작했습니다. 오늘 말씀드릴 건 애드포스트를 해야 된다는 내용입니다. 물론 글쓰기는 에이아이를 활용한 글쓰기입니다. 하루에 일 분만 투자해도 되고요. 저희 커뮤니티의 대부분 사람들은 이 일에서 삼 일에 일 분만 투자해서 글쓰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도 수익이 나오고 블로그 지수가 상승하는 걸 체험하고 있습니다. 광고 수익도 꾸준히 증가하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이미지는 애드포스트 수입 현황인데요. 이미지를 보시면은 블로그 지수 변경 후 수익들이 대부분 상승했습니다. 어, 몇백 원 수익 나시는 분들이 하루에 사만 원 정도 수익 나기도 하고요. 저의 경우에도 하루에 오천 원에서 만 원 정도로 매일 수익이 나기도 합니다. 애드포스트 수익의 장점은 큰 돈은 아니게 보일 수 있지만 매일 수익이 난다는 게 가장 큰 매력 같습니다. 그리고 지속적으로 글이 쌓이기 때문에 안정적인 수익 창출이 가능한 게 가장 큰 매력인 것 같습니다. 제가 생각하는 애드포스트 기대 수익인데요. 월 십만 원에서 육십만 원 정도 가능한 것 같습니다. 이건 사람당이고요. 저희 커뮤니티에서는 가족들을 동원해서 애드포스트 더 많은 수익을 내시는 분들도 계십니다. 자녀분 용돈, 부모님 용돈을 저걸로 하시는 분도 계시고요. 잘 생각하면 명의당 애드포스트를 사용할 수 있으니 큰 돈은 아니더라도 잘 사용하면 좋은 것 같습니다. 이건 글 쓰는 제 블로그의 방문자 데이터인데요. 최근 네이버 알고리즘 개선 후 블로그 방문자 수 증가하고 있습니다. 보시면 경쟁률이 높은 키워드로 검색을 해도 상위 노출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방문자 수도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. 최근에 네이버 알고리즘이 변경된 뒤에 준최 블로그들에게도 기회가 온 것 같습니다. 이제 블로그는 꾸준한 글쓰기만 한다면 지속적인 수익 창출이 가능합니다. 에이아이를 남발하지 않고 효과적인 글쓰기만 한다면 누구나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. 핵심은 어떻게 글을 쓰는지가 중요한 시대가 온 것 같아요. 저희 커뮤니티에서는 지속적으로 부업에 대한 정보 공유를 하고 다양한 시도를 하고 있으니 관심 있으시다면 방문해주세요. 이상 최근 네이버 블로그 알고리즘 변화에 따른 블로그 부업 애드포스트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